자, 여러분들 5의 A승이 C, 5의 B승은 D라는 걸 사용해서 5분의 1의 A-2B승의 값을 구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5분의 1이라고 역수 표현 나와 있잖아요. 그럼 여기 주어진 식들을 다 역수를 좀 취해서 일단 먼저 표현을 해볼게요. 자, 5의 A승 분의 1은요, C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5의 B승 분의 1은 D분의 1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요 표현을 좀 다르게 하시면은 5분의 1의 A 거듭제곱으로 요거 바꿔보실 수 있죠. 마찬가지로 5B승분의 1은 5분의 1의 B 거듭제곱으로 이렇게 바꿔놓으실 수가 있고요. 우리는 현재 A-2B승이라고 해서 5분의 1의 A-2B승의 값을 표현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5분의 1의 A승을 5분의 1의 2B승으로 나눈 것처럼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바꾸기 위해서 여기 보면은 양변에다 제곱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되겠어요. 5분의 1 2B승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 제곱을 좀 양변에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가 D의 제곱분의 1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바꿔주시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요거 표현해 볼게요. 5분의 1의 2B승 같은 경우는 방금 표현했다시피 뭐가 돼요? 5분의 1의 2B승은 D제곱분의 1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5분의 1의 A승. 자, 5분의 1의 A승은 여기 C분의 1. 자, 이렇게 표현하셔가지고 네모 외자 아시죠? 안에 것끼리 곱하면 분모, 그 다음에 바깥 것끼리 곱하면 분자, C분의 D제곱이 정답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되겠죠?